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할 이야기를 빨리 압축적으로 하고 종료하려고 합니다. 예, 제목에서처럼 온라인 영어 윈터스쿨 컨셉으로 제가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 그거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실 제가 마음만 같아서는 좀 더 대대적으로 이거를 해보고 싶은데 저도 학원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저만의 좀 소소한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라이브도 제대로 할 거면 약간 예고를 해가지고 좀 많은 분을 모집한 상태로 시작하고 이런 게 맞는데 그냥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막 켰습니다. 저도 운영하는 학원이 있다 보니까 네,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와주신 두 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갑자기 켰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딱 와주셨고 한 분께서는 계속 기다려주셨더라고요. 보니까 혹시 어떤 분이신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궁금한데 되게. 혹시 학생일 수도 있거든요. 누구니? 예, 저의 그 외로움을 달래주시는 두 분이 궁금합니다. 학년은 어떻게 되는지 어떤 분이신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프로그램은 사실 예비 고1에게 최적화되어 있지만 고등 영어를 선행학습하려는 중학생들 분들, 그리고 현재 고등학생이신 분들, 고3까지는 제가 좀 그렇다고 생각하고요. 한 고1, 그러니까 지금 기준 고1까지는 그래도 직접적이고 결정적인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면 말 그대로 고등 기본 수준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고1을 하더라도 워낙 베이스가 필요하시다면 도움 될 거고요.
다원이네, 다원이. 다원 안녕. 아까도 보고 지금도 보는구나. 저의 자랑스러운 학생이 왔습니다. 아, 이 친구는 제가 본 친구 중에 문제를 제일 많이 푼 것 같아요. 막 문제를 더 달라고 하는데 나중에는 무서워서 제가 막 피하려고 그랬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문제를 많이 풀었어요. 자신감이 아주 돋보이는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벌써 9분께서 와주셨네요. 예, 제가 지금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온라인 영어 윈터스쿨 이런 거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 걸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네. 그래서 윈터스쿨이라는 게 되게 개인적으로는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왜냐면 겨울방학이 진짜 엄청난 기회의 장입니다. 저도 방학을 잘 보낸 케이스로서 학생 때, 물론 여름방학이었지만 이 방학에 얼마나 많은 그런 역사가 바뀔 수 있는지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걸 겪었으니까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도 그런 걸 겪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에서 준비를 했는데 당연히 저도 제 오프라인 학원에서, 제가 운영 중인 학원에서 윈터스쿨 진행합니다. 자, 그런데 그거랑은 별도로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이렇게 온라인 컨셉으로 윈터스쿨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 온라인 장점이 뭐죠? 시공간의 제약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충분히 활용하고자 컴팩트한 컨셉입니다. 다른 일정이 있더라도, 다른 인강, 독학, 아니면 다른 학원 그런 일정이 있다 하더라도 충분히 병행이 가능한 그러한 컴팩트함, 효율성 그런 걸로 만들어진 거니까요. 나는 지금 이미 다른 윈터스쿨 계획이 있는데, 나는 지금 이미 인강을 듣고 있는데, 이런 분이라 하실지라도 한번 주의 깊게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혁의 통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학생이랑 이름이 똑같은데 학생은 아니겠죠? 네. 벌써 26분께서 와주셨는데 사실 제 입장에서는 이게 역대급입니다. 제가 보는 유튜브 채널에서는 수천 명, 수만 명 이렇게 들어와 계시는데 사실 저도 이제 유튜버라고 말하고 다니지 않아요. 잘 라이브를 하지만 이 정도 인원이면 저에게는 엄청 많은 정도거든요. 자, 아무튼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이 얼마 전까지도 했었죠. 그 전에 예비 고1 대상으로 윈터스쿨 말고 윈터캠프라는 명칭으로 이런 라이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윈터스쿨은 뭐냐? 그러니까 윈터캠프가 있고 윈터스쿨이 있는 거예요.
윈터 캠프에 조금 더 얹어진 게 플러스 알파가 있는 게 윈터 스쿨입니다. 그래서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좀 더 컴팩트하게 가고 싶다 그러면 윈터 캠프가 맞고요. 예, 거기에 좀 얹어서 조금 더 제대로 해보고 싶다 이러면 윈터 스쿨이 맞습니다. 예, 그렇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렇다는 것은 일단은 겹치는 게 있다는 건데 윈터 스쿨에는 윈터 캠프가 포함된 거죠. 윈터 캠프에 대해 좀 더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예, 그게 있고서 거기에 플러스가 되는 게 윈터 스쿨인 거니까 예, 일단은 윈터 캠프가 뭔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진행 중인 프로그램이고요. 예, 지금 벌써 마치 나는 솔로처럼 기수제로 운영하고 있는데 벌써 4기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곧 5기 모집할 거고 6기까지 계속 진행할 거예요. 그건 뭐냐? 일단 그걸 한다는 것은 유튜브 상사하는 게 아니라 물론 맞지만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제가 함께 들어가 있는 카톡 단톡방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들어오셔서 학습 인증을 해주시는 그런 컨셉이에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제공드리는 컨텐츠가 총 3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고속충전기라는 명칭을 가진 저의 특강이고요. 그래서 그 특강은 총 도합 7시간이고 그거를 20강짜리 평균 20분짜리 강의로 해가지고 제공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컨셉은 뭐냐면 총 10지문을 가지고서 하나의 지문을 가지고 첫 번째는 객관식 버전으로, 그 다음에는 서술형 버전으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그런 컨셉인데요. 당연히 영어 문제 풀 때 시험 비중이 이제 객관식 일부, 주관식 일부 섞여 있기 때문에 둘 다 잘해야 돼요. 그래서 고등 영어를 준비할 때 당연히 뭐 기본기 다 하는데 실전을 준비함에 있어서 객관식, 주관식을 골고루 해야겠죠. 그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컴팩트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약간 객관식을 마스터하고서 뭐 할 거 다 하고 실력이 많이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주관식으로 넘어가는 이런 식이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주관식을 할 시간이 좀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문법, 구문, 독해 이런 거 하느라 주관식까지 신경 쓸 여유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죠? 자, 이제 내년부터 고교학점제, 5등급제 많이 바뀌죠. 바뀌면서 발표한 게 서술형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술형을 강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학습을 강화해야 돼요, 역시. 그에 맞춰서. 그래서 반드시 어떤 학교에 가더라도 서술형을 소홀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앞에서 말한 일반적인 문법, 그런 독해, 구문 이런 학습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할 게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럴 바에 어차피 다 하려다가 다 못할 바에 컴팩트하게 공통된 그런 코어를 기르는 게 낫지 않겠냐 생각해가지고 만든 게 이 자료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명칭을 영어 실력 고속 충전기라고 제가 정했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공드리면서 두 번째는 이제 재미있는 글이라고 해서 제가 좀 되게 흥미 위주의 그런 짧은 토막 글을 써놨는데 그거를 매일 하나씩 보내드려요. 그래서 영어 독해를 좀 재미있게 친숙하게 컨셉이고, 세 번째는 어법 top 11이라고 해서 어법 문제 잘 나오는 11가지 포인트를 모아놓은 전자책이 있는데 그걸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그거를 학습하시는 걸 인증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윈터 캠프이고 그거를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플러스로 뭐가 들어가냐? 그래서 윈터 스쿨이 거기 플러스죠. 윈터 스쿨은 거기에 플러스로 두 개의 자료가 더 추가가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단어 중에 그런 게 있어요. 단어 뜻을 알아도 정작 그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리테일, 이게 소매라는 뜻인데 이 소매라는 게 이게 소매가 아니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뭔지 아시겠죠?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단어의 뜻을 외워봤자 그 한국어 개념이 명확하지 않은 거예요. 아니면 alert, 기민한. 기민한이 뭔지 몰라요. <laughs> 기민한이 뭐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뭔지를 외웠는데 그게 뭔지를 모르는 경우 많기 때문에 항상 영어를 가르치면서 이런 것들을 따로 모아놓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모아놓은 자료예요. 총 160개나 되고요. 그래서 그 160개에 대한 그 배경 지식을 제가 설명해 드리는 그런 전자책이 이미 있습니다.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 윈터 캠프에 포함시켜서 얹어서 윈터 스쿨을 제가 만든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또 두 번째 건 뭐냐? 자, 우리가 영어 문제를 풀 때 서술형은 잘 대비할 거니까 제가 만들어드린 그 고속 충전기로 객관식 문제 다 돌아와 볼게요. 헷갈리는 게 뭐냐면 답이 선택지를 제거하다가 마지막 두 개 남는 경우예요. 둘 중에 뭐지가 진짜 헷갈리는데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죠. 그래서 제거하고 제거했는데 마지막 두 개가 남은 거예요, 선택지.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축구로 치면 골 결정력을 올릴 수 있을까 제가 고민하면서 만든 자료인데 정말 헷갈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어로 만들었어요, 일부러. 한 지문당, 그러니까 지문도 한국어예요. 선택지를 두 개 만들어가지고 그 두 개를 되게 교묘하고 절묘하게 짜가지고 정말 이게 답인가 이게 답인가 이렇게 고민할 수밖에 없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이렇게 만드는 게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엑기스 정말 헷갈리는 경험을 많이 시켜가지고 평소에 그걸 하면 매우 날카로워질 수 있어요. 객관식 문제를 풀 때. 요즘에 이게 지문의 난이도도 중요하지만 그 선택지의 함정 난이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어떻게 짜느냐가 정말 잘 해야 될 일인데, 그 출제자 입장에서 그거를 유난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막상 당해보면 알 텐데 이게 이것도 맞아 보이고 저것도 맞아 보이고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또 다 맞는 거 아닌가 싶기 때문에 약간 이런 국어적인 선택지 판별 능력, 영어 외적인 거죠. 영어 외적인 요소도 영어 점수에 되게 결정적인 타격을 날리기 때문에 그런 거를 미리 대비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드리는 자료들은 다 뭐냐면 실제로 제가 고등학생들에게 점수를 올려주기 위해 줬던, 그리고 주고 있는 그런 자료예요. 왜냐면 필요하니까. 그러면 이거를 겨울방학 때, 그러니까 예비 고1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겨울방학 때 미리 해놓는다면 얼마나 편할까요? 이런 느낌인 거죠. 자, 어차피 제가 다 현재 고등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자료인데 이걸 만약에 누군가가 예비 고1 때, 겨울방학 때 마스터를 한다? 얼마나 앞서 나갈 수 있을까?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만들었습니다. 예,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정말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엄청 많지는 않아요, 이게. 물론 적지 않습니다. 적지 않지만 컴팩트함이 핵심이기 때문에 이거는 한 번만 해놓으시면 3년 내내 써먹으실 거예요. 진짜 엄청난 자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카톡방에서 인증을 하면서 제가 체크리스트까지 보내드려요. 인증을 하면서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 중이신 분들께서도 다 매일 꼼꼼하게 잘 보내주고 계세요. 왜냐면 제가 맨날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하시라고. 보내드리고 아침 인사하면서 그러면 저녁에는 또 인증 보내주시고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다 같이 하는 분위기라서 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인강 같은 것도 완강률이 되게 낮다고 하죠. 그러면 결국은 내가 얻어갈 수 있는 게 완강률이 막 10% 초반대라고 들었어요. 그러면 어떤 아무리 아무리 좋은 강의가 있더라도 그 10%만 내가 흡수하게 된다는 건데 일반적으로 별로 크지 않은 거죠. 그래서 애초에 시작 단계부터 제작 단계부터 컴팩트함을 컨셉으로 만든 자료가 있다면 그거를 다 얻어갈 수 있다면 훨씬 좋은 거겠죠. 이만큼 있는 자료 중에 이만큼 얻어가는 것보다 애초에 이만큼 준비되어 있는 거를 다 가져가는 것 훨씬 더 그게 총량이 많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인증까지 하시는 그런 컨셉의 온라인 영어 윈터스쿨 프로그램을 한번 추천을 드리고 있는 그런 라이브입니다. 네. 그런 라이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네. 뚜따님, 영국 영어로 책 읽어주세요. 저는 영국 영어 발음이 아닙니다. 그런 걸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해리포터 같은 걸 많이 보시면 되죠. 예, 개인적으로 저도 영국 발음을 멋있다 생각하고요. 약간 영국 하면 해리포터가 바로 떠올라 버리기 때문에 해리포터 봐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라이브를 하다 보면 되게 신경 쓰여요. 몇 분이 보고 계시는지 이게 뜨거든요. 엄청 오늘따라 많이 바뀌네요. 6분, 10분, 20분 이렇게 했다가 많이 바뀌네요. 사실은 제가 이 컨셉이, 그러니까 온라인 영어 윈터스쿨 컨셉이, 그리고 단톡방에서 학습 인증하는 컨셉이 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엄청 많은 분들이 들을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 가치를 알아보시는 분들도 아마 적으실 거고, 물론 후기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대부분 다 만족하시고 엄청나게 좋아해 주세요. 이거를 되게 컨셉이 어색, 그러니까 좀 생소하기 때문에 접근성이 좀 별로 없어서 그렇지, 또 게다가 이제 좀 조금씩 필터링이 되는 거죠. 실천까지, 결제까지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적기 때문에 애초에 많은 분들이 할 것이다 예상을 안 하고 있어요. 대신에 이거를 정말 아, 이건 나를 위한 프로그램이야 라고 느끼시고 열심히 참여해보겠다, 열심히 한번 그런 시각을 얻어가, 고수의 시각을 얻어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만족할 겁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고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제가 고수냐? 자, 이런 거 말씀드릴게요. 학생 때 저는 처음에는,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기 전에는 그냥 당연히 학생의 그런 느낌으로 풀었어요, 문제를. 근데 어느 순간 영어를 좋아하게 되고 잘하게 되고 영어 시험을 잘 보게 되면서 어떻게 느꼈냐면, 문제를 풀 때 학생이라는 느낌을 가지지 않고 나도 선생님인데 동료 선생님이 내신 문제를 약간 평가하면서 내려다보면서 푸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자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상위권에 어떤 사람은 그렇게 풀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를. 그럼 어떻게 이겨요, 이거를? 자기도 그 상태가 돼야겠죠. 그런 경지에 올라야겠죠. 그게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강의입니다. 그래서 강의 들어보시면 이거는 다 제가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이 자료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면 너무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면 너무 쉬워지기 때문에 조절을 했다. 이런 식의 문제를 만든 배경까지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시각을 남겨드리는 거예요. 출제자의 시각. 그래서 그런 관점을, 시각을 얻고서 문제를 풀면 정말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여러 관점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제가 좀 쉬지 않고 몇 분 동안 말한 거죠? 네, 나름대로 길게 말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5분이 계신데, 제가 지금 라이브를 또 오랜만에 킨 이유가 지금 이 타이밍이 중학교 2학년, 2학, 그러니까 중1, 2 아니면 현재 고1, 빠르면 분들이 시험이 끝나가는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예비고1 기준으로 저번 4기라고 했죠. 기수를 좀 모집했는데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제 12월 20일 날 제가 또 이제 중1, 2 고등 영어로 선행학습하고자 하는 중1, 2 분들 대상으로 다시 모집을 하려고 이렇게 켰고요, 라이브를. 그러면서 프로그램을 좀 늘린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진행 중인 건 윈터 캠프고, 그 좀 더 플러스를 얹어서 가는 건 윈터 스쿨인데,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하셔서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걸 하신 분들은 감사하게도 다 정말 후기를 좋게 남겨주시고요. 좀 영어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다 이런 식의 말씀 많이 해주세요. 재밌다고 해주시고. 그래서 이거를 <laughs> 라이브를 보신 것도 인연이기 때문에 한번 진지하게 알아봐 주시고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혹시 또는 아니고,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사실 제가 이걸 하면서 좀 반복적인 말을 많이 하긴 했어요. 설명을 하기 때문에. 근데 워낙 이게 생소한 컨셉이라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 혼자, 저도 이게 진행할 때 지금이야 4기까지 진행했지만 처음엔 진짜 이걸 누가 할 사람이 있을까? 되게 좀 걱정스럽긴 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이걸 알아봐 주신 분들이 좀 계셔서 즐겁게 저도 진행을 했었는데 점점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이거를 몰라서 그렇지 어색해서 그렇지 한번 하고 나면 정말 좋으실 텐데 이런 마음이 제가 들고 있거든요. 왜냐면 저도 이제 후기가 나빴으면 이런 생각이 안 드는데 다 좋아해 주시고 실력이 느시는 게 보이니까, 아 이게 맞구나라는 생각을 저도 하게 됐고요. 네, 정말 해보시면 만족감이 크실 겁니다. 만족감이 크실 거예요, 진짜. 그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네, 아무튼 겨울방학 중요해요. 어떻게든 잘 활용해가지고 딴 걸 하더라도 무조건 활용할 생각은 해야 됩니다. 이걸 안 하는 건 나중에 진짜 엄청 큰 빚을 지는 거예요. <laughs> 나중에 빚을 갚아야 돼. 막 새벽에 열심히 공부해야 돼. 이거 따로 잡으려면. 특히 바뀌는 게 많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는 영어로 잡아놔야 좋죠. 영어를 안 잡아놓으면 그 바쁜 시기에 단어를 외우고 문법을 하면서 막 영어 기본기를 다지고 그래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수학도 수학인데 물론 수학 중요합니다. 전 영어가 참 진짜 고등학교 생활을 전반적인 삶의 질을 바꿔주는 그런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달라요, 달라. 영어 실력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학교 생활 그 부담감이 다릅니다. 영어 실력이 있으면 이미 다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처음 봤더라도. 그 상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출발을 앞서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1시간 공부해도 영어 실력이 있으면 엄청 많이 공부할 수 있고 없으면 거의 진도를 못 나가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저는 영어 실력 올려놓는 게 무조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정상적인 학교 생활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영어 실력이 없으면.
그러니까 괜히 드린 말씀이 아니라 영어 실력이라는 게 막상 영어 실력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되게 애매한 게 할 게 많아요. 문법, 독해, 단어, 서술형, 어법 문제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못하다가는 하나만 하다가 다른 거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컴팩트하게 제가 여러 두루두루 카테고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하나만 하다가 다른 걸 못하고 끝날 수 있어요. 되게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이 잘 없으니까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도 마음 같아서는 좀 더 대대적으로 이걸 홍보하고 싶은데 뭐 돈을 써서라든가 아니면 좀 더 라이브를 많이 해서라든가 좀 더 그럴싸해 보이는 그런 뭐 옷이나 이런 복장도 해가지고 챙겨가지고 해보고 싶은데 사실 저도 이제 이게 제 본업이 아니잖아요. 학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짬을 내가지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강력하게 저의 로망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를 참여하신 분과 안 참여하신 분은 정말 큰 차이가 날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은 제가 할 얘기는 끝났고요. 지금 뭐 다른 주제에서 할 얘기도 있지만 오늘의 컨셉은 이렇게 저희 윈터스쿨, 온라인 영어 윈터스쿨 홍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내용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좀 저희 열기가 사그라들면 종료하겠습니다. 네, 그 전까지 질문 있으시면 해주세요. 예, 보통 천일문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제가 천일문 영상이 되게 조회수가 많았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중1, 2 영어는 물론 시험 열심히 공부하셨고 잘하셨으면 잘 하셨고 축하드리는데 되게 다른 거라는 걸 아시면 좋겠어요. 미리미리. 예, 솔직히 지금 아시잖아요. 그냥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하면 되는 시험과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약간 진짜 실력이 필요한 시험과 이거 둘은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지금 중학교 때 잘하고 있더라도 아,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있는 거 미리 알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 생각해요. 안 그러면 나중에 너무 고생합니다. 그 갭이 크기 때문에. 이 갭이 큰 건 팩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미리 염두에 두냐 마냐가 정말 큰 차이인 거죠.
네, 그러면 저도 오늘 좀 할 말 컴팩트하게 하고 마치 저의 특강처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서 라이브를 종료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